뭔가 화장을 하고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딱히 못했기 때문에 그냥 찍겠습니다. 오늘은 이 친구 작업할 건데요. 이미 전체 바느질이랑 그리고 뒤집어서 얼굴 이렇게 미용이랑 여기 귀 염색이랑 끝냈기 때문에 마감 바느질 정도만 하고 배송을 할 거예요. 이거는 제 바늘, 바늘통이에요. 원래 바늘통을 플라스틱을 썼었는데 뭔가 부피가 애매하게 커가지고 좀 얇고 괜찮은 거 없을까 하면서 찾다가 틴케이스에 보관을 하고 싶어서 틴케이스를 찾았는데 이게 초콜릿 먹고 남은 통이거든요. 근데 여기 딱 자석이 붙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이거 완전 좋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인형 작업할 때 좀 이렇게 두꺼운 바늘을 써요. 원단도 두껍고 뭔가 이런 게 조금 편하더라고요. 원래 좀 많이 실을 길게 잡아서 공그립까지 실을 이어서 했는데 너무 실이 꼬이는 그 빈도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작업할 때 좀 그렇더라고요. 뭔가 가끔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래서 요즘은 그냥 좀 마감할 때는 실을 다시 감아가지고 어? 감아서? 아, 실을 아예 새로 잘라서 작업하는 편입니다. 좀 매듭을 좀 많이 묶어요. 약간 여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번 이렇게 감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제가 맨날 그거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묶습니다. 되게 두껍게. 근데 전면 카메라로 찍으면 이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두껍게 많이 묶어요. 그 다음에 조금 잘라주시고 이채로 작업합니다. 여기를 터놓고 솜을 넣거든요. 이제 여기를 이렇게 닫아주면 돼요. 저는 제가 브이로그를 꼭 하면은 그러니까 말하는 그런 형식의 자막도 달지만 실제로 말하는 형식의 영상을 좀 제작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항상 작업하면서 뭔가 이런 거 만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뭔가 약간 피규어 언박싱 영상이나 막 그런 것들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말소리가 나오는 약간 라디오 영상은 있지만 라디오처럼 이렇게 말이 나오는 그런 형식의 영상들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작업하면서는 화면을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 없고 작업물을 계속 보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뭔가 그런 막 드라마나 이런 걸 틀어놓고 하면은 화면을 봐야 되니까 그거를 집중해서 보기도 어렵고 뭔가 작업 시간도 계속 길어지고 이래가지고 즉 오늘은 이게 뭔가 만드는 설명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자세하게 막 설명드리면서 찍진 않을게요. 이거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거 만드는 거? 나는 잘 모르겠어, 사실. 있으면 신기할 것 같기도 하고. 저 작년에 공유 사무실 같은 데서 작업할 때 그러니까 동료 작가님들이 뭔가 유튜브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일상 자체를 올리면 재밌을 것 같다고 해주셨는데 뭔가 영상 앞에서 그 자연, 뭐 이렇게 영상 켜놓고 자연스럽게 그런 <laughs> 모습들 담는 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 쉽지 않다. 살이 너무 쪄가지고 뭔가 영상을 찍을 그런 아, 생각이 잘 안 들더라고요. 이게 좀 자존감도 낮, 낮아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뭔가 많이 내려놨어요. 작업하는 것도 그렇고 일하는 것도 그렇고 나이가 드니까 그렇게 되나 봐요. 제 대화가 의식의 흐름이다. 지금 문, 문, 무슨 대화, 무, 무슨 대화인지 잘 모르겠다. 아무 말이나 막 한다. 이러면서 편집하면서 당황스럽겠지? 편집하다 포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영상 못 쓰겠다 이러면서. 너무 주저리 주저리 올리면 부끄러우니까 뭐 보실 분들도 안 계시겠지만 <laughs> 아무도 내 계정에 와주지 않겠지만 그래도 민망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있다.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샀거든요. 근데 제가 어느 정도 유튜브에 익숙해지고 나면 카메라를 쓰겠지만 아, 뭔가 카메라 공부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 않고 원래 썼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그것도 쉽지 않고 괜히 카메라로 찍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 아, 도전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이거 좀 솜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생각보다 솜을 작업할 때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딱 모양이 잡혀있는 인형이 좋아서 솜을 좀 더 가져올게요. 이런 구름 솜을 저는 사용합니다. 이건 작가님들 취향 따라 쓰시는 솜도 약간 다르던데 저는 약간 단단하게 마감되는 게 좋아서 구름 솜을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사실 영상 볼 때 두 배 해가지고 많이 보거든요. 뭔가 되게 답답할 것 같아서 뭔가 빨리빨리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작업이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빨리 되지 않는다.
이게 생각보다 손에 힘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근데 이건 제가 작업하는 방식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걸 단단하게 막 예쁘게 최대한 모양이 잡혀있게 만들고 싶어서 하다 보니까 갑자기 밤이 되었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끊겨서 촬영을 해봐야지 했는데 밤이 되었어요. 그 과정에서 인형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무리 바느질만 한 거라서 생각보다 금방 완성되었는데 영상 찍는 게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뭔가 이것저것 <laughs> 만져보다가 밤이 되었어요. 너무 어두워가지고 하얀색 조명을 켰는데 너무 제 얼굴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와서 일단 이런 조명들을 켜봤는데 뭔가 애매하지만 일단 찍어보는 걸로. 근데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얼굴이 조금 뭔가 좀 더 희미하게 나와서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귀엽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저는 기본으로 리본을 묶어서 보내거든요. 그 리본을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리, 리본을 일단 꺼내올게요. 리본 컬러가 이런 식으로 여기 더 밑에 많은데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이 친구는 이런 가방을 한, 같이 달아줄 거라서 가방 끈이 이런 노란색일 거예요. 그래서 뭔가 같은 색보다는 조금 다른 색을 묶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핑크색 리본을 묶어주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있는, 그냥 있는 것도 귀엽긴 한데 리본 묶어주면 조금 더 완성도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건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풀으실 수 있게 뭔가 고정하기보단 정말 그냥 묶어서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화면에 나오게 작업하기가 쉽, 쉽지 않은 것 같아. 뭔가 이렇게 더 멀리 가면 여기 막 턱살 막 이만큼 나오고. 저 리본 처음에 묶을 때 한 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근데 어, 이거 좀 밑에, 밑에서 작업을 해볼게요. 아니다, 이렇게 최대한 해볼게요. 쉽지 않네, 이게. 쉽지 않아. 정말 쉽지 않아요. 이거 아, 카메라 구도를 바꿔볼게요. 손이 나오게. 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카메라 구도 잡는 거 왜 이렇게 어렵지? 그래도 하다 보면 나아지겠죠? 하다 보면 성장하겠지? 늘겠지? 이것도 언젠간 늘겠지? 아무튼 저 이거 리본 처음에 묶을 때 한 시간씩 걸렸거든요. 예쁘게 안 묶여가지고 막, 뭐 리본을 막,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요렇게 되게 묶어서 보내, 보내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 요령이 생겨가지고 이걸 다른 사람한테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는 이제 제가 작업할 때는, 제가 묶을 때는 생각보다 수월해졌다. 예쁘죠? 이런 식으로 리본을 묶은 다음에 길이를 조정해서 잘라요. 쫙쫙 펴주고 뭔가 좀 정돈되어 보이게 쫙쫙 펴주고 이렇게 일자로 잘라준 다음에 여기서 또 길이 조절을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양쪽 맞춰서 길이 조절 한번 해주고 길이 조절 일자로 해주고 끝을 이 V자 모양으로 다듬어 줄 거예요. 리본을 반 접어서 잘라서 마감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 리본도 약간 취향 차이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뭔가 모양을 내주면 조금 더 귀엽더라고요. 리본은 뭔가 따로 요청 주신 분들은 컬러를 그러니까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다면 맞춰드리긴 하는데 요청이 따로 없으시다면 컬러에 잘 어울리는 리본을 제가 임의로 묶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짠! 이런 식으로 잘라서 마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길이가 조금 달라서 그럼 다시 잘라가지고 조정하면 돼요, 이럴 때는. 아, 이게 꼭 영상 켜놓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 원래는 잘하거든요. 진짜예요, 진짜. 원래 진짜 잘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이게 영상 켜놓고 하니까 긴장했나봐. 왜 이래 진짜. 아니 또 이렇게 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짠! 제가 이렇게 인형 눈 다듬을 때도 살짝 좀 길게 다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얼굴을 한 번씩 이렇게 다듬어줘야 숨어있는 얼굴이 이렇게 뿅하게, 뿅 하고 나와요. 이게 뭔가 덥수룩한 느낌이 제 취향이더라고요. 여기다 이제 가방까지 달아주고 완성해서 저는 가지고 올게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옵션으로 추가해주신 가방도 만들어서 매줬어요. 키링도 잘 달려있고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 친구가 영상에는 그나마 좀 담기는 것 같은데 사진으로 귀엽게 찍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포장해주고 택배 보내러 가볼게요.
짠! 포장용품을 가지고 왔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햄버거 박스에다가 포장을 하고 있어요. 자, 원래 이채로 그냥 바로 박스에 담아서 배송을 하기도 했는데 뭔가 조금 흐트러져서 가는 게 싫어서 저는 이렇게 작게 뽁뽁이라고 하나요? 이거 다른 명칭이 있나? 아무튼 이걸 좀 작게 잘라서 이렇게 좀 정리해가지고 잘 고정되어서 갈 수 있게 한번 감아주고 있어요. 이렇게 아래 위로 감아서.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정돈돼서 도착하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제가 딱 만들었을 때 귀엽게 딱 정돈된 모습으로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나름 꿀팁인데 도움되는 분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딱 맞게 뭔가 잡아주는 역할도 해서 좋은 것 같아요. 닫아주고요. 이거 선물 포장 요청하신 분이라서 선물 포장 한번 해볼게요. 선물 포장할 때는 리본을 사용합니다. 오늘은 그린색 한번 써볼게요. 리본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지워주고 원래는 선물 포장 옵션이 따로 없었는데 선물 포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집어넣게 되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포장을 해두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카메라로 찍으면서 하려고 하니까 확실히 리본 묶기가 잘 안 되네요. 뭔가 긴장돼. 뭔가 아무도 없지만 누군가를 이렇게 앞에 두고 아, 제가 리본 묶는 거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약간 좀 하는 느낌? 살짝 식은땀이 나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서 저 이런 선물 포장도 생각보다 처음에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이것도 사실은 많이 빨라졌습니다. 근데 뭐 얼굴 안 나오고 손만 나오니까 조금 더 덜 어색한 것 같아요. 얼굴 나올 때 너무 어색했어, 사실. 리본 풀리지 않게 꽉 묶어주고 이번 끝은 이 리본은 사선 모양으로 커팅하는 게 조금 더 잘 어울려서 커팅해줍니다. 커팅해서 모양을 한 번 더 잡아주고요. 길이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으면 조금 더 커팅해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양쪽 길이가 맞아졌으면 이것도 완충지 포장을 해볼게요. 결국 카메라를 끄고 조금 다듬고 왔어요. 많이 달라지진 않았지만 한 번 더 완충지 포장을 해서 보냅니다. 저도 처음에 종이 충전재를 써볼까 했는데 친환경적이긴 하지만 확실히 뭔가 이 충전재가 좀 잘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박스에 넣어서 포장해서 보내면 됩니다. 이제 발송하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뭔가 우당탕탕 이렇게 짧은 영상을 담아봤는데 어, 뭔가 화면이 비어있으니까 제가 요즘 새로 만들고 있는 고양이 친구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새로운 신제품으로 출시될 친구들인데 지금 샘플 작업하고 있어요. 언제쯤 업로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이 올라간 후에 업로드가 되지 않을까 예상은 해보고 있어요. 아무튼 처음 뭔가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영상은 아니지만 뭔가 영상 찍는 걸 도전해봤는데 앞으로도 종종 찍어서 뭔가 이것저것 올려보려고 하고요. 궁금하신 내용들이 어떤 게 있으실지 좀 열심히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